두통엔 역시 yellow wood.
아, 오케이. 연기해 보시죠. 자, 여주인공은 접니다. 자, 이건 내 이야기는 아니고 들어봐. A가 B를 좋아해. 근데 B는 C를 좋아해. 근데
내 이야기?
아니거든. 너네 Tall and handsome young and rich 알지?
토이 스토리 샌드위치?
아휴. 자, 암튼 A가 좋아하는 B가 tall and handsome young and rich거든.
키 크고 잘생기고 어린데 걷다 또 부자야?
에? 아닌데. 성일 오빠가 부자 아니고 rich랬는데.
너 하민 선배 좋아하냐?
누가 그래?
너 혹시 한 번에 여러 명 좋아할 수 있어?
아니거든. 내가 좋아하는 거 아니라니까.
너 그 선배 어디가 좋은데? 영어 뜻도 제대로 안 알려주는 거짓말쟁인데 뭐가 좋냐?
여기까지.